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가톨릭대학교 수학교육과 이광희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하게 될 주제는 파이썬을 활용한 중학교 수학 통계단원 학습자료 개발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서론을 먼저 보면 과거 이제 선행 연구를 분석을 하였는데 2019년에 발생했던 논문 중 하나, 있었던 논문에는 기존의 파이썬 프로그래밍 교육에 관한 연구는 초등학생, 고등학생, 대학생을 대상으로 연구한 사례는 있으나 중학생을 간해서 교육을 한 사례는 적었습니다. 그래서 과거 연구를 한번 확인했더니 2018년도에 중학교 소인수분해 단원의 내용인 소인수분해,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로 학습 자료를 개발했다는 걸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후에 2022년도에 고등학생에게 적용한 통계 단원의 내용인 산점도, 추세선, 오차를 구하는 인공지능 수학 교사 학습 자료 개발 및 적용 자료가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선행 연구들에 의하면 중학교 통계 단원의 내용을 다룬 학습 자료가 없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15 개정 교육 과정에서 수학과의 목표는 수학의 개념, 원리, 법칙을 이해하고 기능을 습득하며 수학적으로 추론하고 의사소통을 하는 능력을 길러서 생활 주변과 사회 및 자연현상을 수학적으로 이해하고 문제를 합리적이고 창의적으로 해결하며 수학학습자로서 바람직한 태도와 실천 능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정보화 사회로 발전하는 시대에 맞게끔 수학과 프로그래밍을 결합하여 정보 처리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고등학교 통계 단원에 접목했던 사례를 바탕으로 중학교 통계에 관한 학습 자료를 개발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이론적 배경입니다. 파이썬은 Perl, Ruby, Sam 또는 자바에 필적하는 명확하고 강력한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파이썬에 주목할 만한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그램이 작동하도록 하는 사용하기 쉬운 유지 관리 기능성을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프로토타입 개발 및 기타 임시 프로그래밍 작업에 이상적입니다. 웹서버의 연결, 정규 표현식으로 텍스트 검색, 파일 읽기 및 수정과 같은 많은 일반적인 프로그래밍 작업을 지원하는 대규모 표준 라이브러리와 함께 제공됩니다. 파이썬의 대화형 모드를 사용하면 짧은 코드 조각을 쉽게 테스트할 수 있고 IDLE라는 번들 개발 환경도 있습니다. 파이썬을 설치하고 실행하는 방법으로는 파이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프로그램을 다운받고 실행을 하면 오른쪽 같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오른쪽 화면이 함수 및 명령어를 입력하는 화면이고 왼쪽 화면이 그 결과 및 출력값이 나오는 화면입니다.
이제 그래서 거기에 다 관한 용어들을 알아볼 건데, 주석 처리, 샵 또는 그리고 이제 큰 따옴표 세 개를 이용하면 모든 문장 또는 명령어를 주석 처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파이썬의 자료의 유형에는 literal 상수라고 해서 문자형과 숫자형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리스트는 리스트 이름 또는 리스트 함수로 표현하는 하나의 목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리스트랑 비슷한 게 tuple이라고 있는데, tuple은 리스트와 비슷하지만 리스트는 대괄호, tuple은 소괄호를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리스트의 변수는 수정이 가능하지만 tuple은 불가능하며 이외에도 dictionary, 집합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파이썬에는 numpy라는 것이 있는데, numpy는 각종 과학, 수학 등을 계산하기 위한 모듈을 저장하고 행렬이나 배열을 쉽게 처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라이브러리입니다. numpy에는 기초 통계 함수식이 들어있는데, numpy를 설치하는 방법은 윈도우에서 명령 프롬프트 cmd를 쳐서 입력한 뒤에 pip install numpy라고 입력하면 설치가 자동으로 진행이 됩니다. numpy에 있는 함수를 사용할 때는 뒤에 점을 붙여서 사용하면 됩니다. 다음은 유사한 SciPy인데, SciPy는 parallel computing을 위한 추가 도구를 제공하는 numpy를 확장하고 sparse 행렬 및 K차원 트리와 같은 특수 데이터 구조를 제공하게 됩니다. 또한 SciPy는 최적화, 통합, 보간, 고유값 문제, 대수 방정식, 미분 방정식, 통계 및 기타 여러 종류의 문제에 대한 알고리즘을 제공합니다. SciPy를 설치하는 방법과 실행하는 방법과 그리고 사용하는 방법은 아까 앞에서 말한 numpy와 유사합니다. 똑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파이썬 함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첫 번째 이제 print라는 함수는 괄호 안에 있는 값을 출력을 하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 a라는 10이라는 데이터 값이 주어져 있으면 print a라고 하면 그대로 10 값이 출력이 되고, 이 문자를 그대로 출력을 하기 위해서는 큰 따옴표를 붙여주면 문자가 그대로 출력이 됩니다. 다만 한글을 입력할 때는 무조건 큰 따옴표를 사용해야 합니다. 다음 import인데, import는 이제 모듈이라는 라이브러리를 불러온다는 것으로, 저기 import numpy라고 하면 numpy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from인데, from은 이제 뭐로부터라는 함수이고, from scipy stats를 하면 scipy의 통계 함수로부터 이제 가져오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sorted라는 것은 괄호 안에 있는 것들을 오름차순으로 정렬하게 되는 것인데, 예를 들어서 데이터 값이 1, 4, 5, 3, 2가 주어져 있다면 이거는 순서에 상관없이 오름차순으로 1, 2, 3, 4로 변경이 돼서 출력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데이터를 하고 쉼표를 넣고 reverse 값이라고 해서 역값이 참인 경우에는 내림차순으로 반대로 해서 5, 4, 3, 2, 1 이렇게 값이 출력이 됩니다.
다음은 sum은 이제 합계를 구하는 것인데, 예를 들어서 1, 2, 3이라는 값이 주어져 있으면 출력 값에는 6이라는 1 더하기 2 더하기 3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as라는 것인데, as는 이제 컴퓨터에서 수많은 문자들을 축약해서 사용하기 유용하기 때문에 import numpy as np라고 하면 numpy라는 이제 문자 대신에 np만을 사용해야 돼서 numpy라는 문자를 입력하면 그 값이 틀린 값으로 출력이 되고 np라는 값을 입력해야지만 참인 값으로 출력이 됩니다. 다음은 이제 그 numpy에 있는 함수들인데, numpy에서 이제 줄임말로 np.mean이라고 하면 값의 평균을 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 2, 3의 평균 값을 구하면 2라는 값을 출력을 하게 되고, 그리고 np.median이라고 하면 중앙값을 출력하게 됩니다. 5, 7, 6이라고 주어져 있으면 그 중앙값인 6을 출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np.bar는 그 값들의 분산값을 출력한다는 것인데, 데이터가 이제 1, 2, 3, 4로 주어져 있으면 분산값이 1.25로 출력이 됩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표준 편차값도 입력하면 표준 편차값이 이렇게 출력이 되고, 이제 모드라는 함수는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최빈값이랑 유사합니다. 이제 그 데이터 안의 값들 중에서 가장 많이 출력이 되는 값을 결과로 표출하는 것인데, 결과값에서 괄호에서 첫 번째 나타나는 값이 가장 많이 나타나는 데이터 값이고, 그 쉼표 뒤에 나타나는 것이 그 값들이 얼마나 나타나는지에 대한 횟수가 카운팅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이제 파이썬 연산자들인데, 얘는 그냥 수학의 연산자와 유사합니다. 더하기, 마이너스는 더하기 빼기는 똑같고, 이제 곱하기는 별로 나타내고 나누기는 슬래시로 나타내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를 구하고자 할 때는 퍼센트를 사용하면 됩니다. 다음은 이제 연구 방법입니다. 연구의 범위와 대상으로는 이제 다음에 제시되는 연구에 관해서는 사범대학 수학교육과에 재학 중인 예비교사 학생이 직접 개발할 것이고, 각 분야의 전문가인 수학교육과 교수 1명, 인공지능학과 교수 1명으로부터 점검 및 피드백을 받아서 진행하였습니다. 본 연구는 중학교 3학년 학생에게 활용할 파이썬을 적용한 수학학습 자료를 연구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학습 자료는 전체 4차시의 분량으로 개발할 것입니다. 우선 학생들에게 수학 수업을 하기 위해서는 중학교 3학년 수학 교과서에 있는 통계 내용으로 1, 2차 시에는 개념 학습을 진행할 것입니다. 학습 내용은 교과서에서 추출해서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뭐 자료의 전체의 특징, 특히 자료가 분포한 중심 위치를 대표할 수 있는 값을 대표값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있는 대표값들 중에서 중앙값, 그리고 최빈값 이런 것들에 대한 설명이고, 그리고 이제 대표값만으로 이제 자료의 변량들이 흩어져 있는 분포 상태를 알 수 없어서 자료가 흩어져 있는 정도를 하나의 수로 나타내는 값이 필요합니다. 그 값을 산포도라고 하는데, 산포도에 이제 또 필요한 것이 편차, 분산, 표준 편차라는 것을 대한 설명입니다. 이렇게 개념 학습을 마친 후에 3차 시에는 앞에 이론적 배경을 이용해서 아래와 같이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파이썬의 정의부터 시작해서 사용 방법, 그리고 이제 파이썬 함수들을 교사가 직접 사용하는 장면을 보여주면서 학생들에게 직관적인 이미지를 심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4차 시에서는 본 주제의 핵심이 되는 학습 자료를 개발해서 학생들에게 해당 학습 자료로 수업을 진행합니다. 학생이 교과서에서 제시하는 기존의 방법으로 계산한 값과 컴퓨터를 이용한 계산값의 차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앞에서 말했던 대표값과 산포도에 관한 문제를 주고 파이썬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 답을 확인해보는 활동 시간을 가집니다. 이제 학습 자료 개발의 실제인데, 앞서 말한 자료들의 차시들을 한번 정리하면 1, 2차시에는 개념 학습을 진행할 것이고 3차시에는 파이썬 모듈 강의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4차시에는 앞에 1, 2, 3차시를 다 통합하는 활동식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파이썬 프로그램을 다 설명하고 4차시에 진행할 활동지는 2022년 한국교원대학교 대학원에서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8차시의 분량으로 개발한 활동지를 토대로 다음과 같이 개발하였습니다. 문항은 총 4문항으로 1번 문항에는 학생들이 자유롭게 데이터를 가져와서 데이터를 표로 작성하게끔 하였습니다. 그리고 2번과 3번 문항에서는 수업 내용을 직접 학습 방법대로 해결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4번 문항에는 학생들이 직접 파이썬 프로그램을 실행해서 2번과 3번 답안이 맞는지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때 파이썬 프로그램이 생소한 학생들을 위해서 파이썬 함수표를 활동지에 함께 제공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례가 주어져 있는데 하나씩 보면 첫 번째 문제는 역시 아까 말했듯이 데이터를 먼저 가져와서 그 데이터 값을 표로 하나로 만들게 하였는데, 이때 데이터의 변수의 개수는 5개에서 15개로 한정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범위가 주어지지 않는다면 학생들이 수많은 데이터를 가져와서 계산하는데 직접 어려움이 있을 거라 생각해서 데이터의 범위를 한정하였습니다. 그래서 2번 문제를 보면 이렇게 학생들이 학습한 방법대로 평균, 중앙값, 최빈값을 직접 구하는 모습이고, 3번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학습 방법대로 편차, 분산, 표준 편차를 직접 계산하는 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4번에서는 이제 2번과 3번의 답안을 확인해보는 시간인데, 학생들이 이제 파이썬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모습은 예상 결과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를 추출해서 보자면, 최빈값을 출력하기 위해서 아까 모드라는 함수를 사용한다고 했는데 이 모드라는 함수를 사용하게 되면 13이라는 값이 두 번이 나타난다고 출력 결과가 나타나 있습니다. 이 값이 확인하기 위해서 그 앞에 주어진 데이터에서 실제로 13이 두 번이 나타난 걸 확인할 수 있었고, 그리고 앞에 문제에서 최빈값을 구했을 때 직접 구했을 때도 13이라는 값으로 보아 결과가 일치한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자, 이제 끝으로 결론을 및 제언을 하자면, 이제 이런 방식이 실제 현장에 적용하기에는 제약이 있어서 추후 연구 사례에서 본 학습 자료를 수업에 접목한다면 2015 개정 교육과정의 수학 과목의 교과 영역인 문제 해결력, 정보 처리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파이썬은 프로그래밍 영역에서 많이 쓰이고 C+ 언어와 같이 웹 개발 및 데이터베이스 관리에도 용이합니다. 그래서 파이썬을 수학 교과에 적용하면 더욱 학생들의 흥미를 끌 뿐더러 연산 처리 속도도 향상될 것입니다. 수학 교과에서는 파이썬을 이용하여 수와 연산, 통계 단원을 학습하는 것에 가능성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단원 외에도 함수 단원 등 다른 영역에서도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학습 자료를 지속해서 개발해야 합니다. 예, 이상입니다.